같이 가보자. 어떤 새끼야, 이씨. 이 새끼가 미쳤나. 너 딱 기다려, 재수야. 이 새끼가 죽을라. 재수는 거기 있어? 음, 난 먼저 갈게. 진짜 간다. 아, 나 정말 못 살겠네, 진짜로. 가자, 나니야. 가자, 나니야.
어, 가자, 로이야.
가자.
어, 가자.
가자, 얘들아.
너랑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가자.
가자.
로이야, 나 스이랑 새로운 데 찾겠다고 해놓고서 같은 산 빙글빙글 돌고 있었다?
어? 어. 아, 씨발, 진짜로.
알고.
가자.
레전드! 야, 이제 몰락법도 잘하는데?
가자. 나 정말 재수피기 죽는 수가 있다.
못 갈 것 같은데?
아, 씨. 이게 제일 족같아. 아! 살려줘, 얘들아.
로이야.
아, 인생.
아, 로이 옆에 있으면 안 된다고!
무슨 소리야.
그래?
야, 거리도, 야, 거리도.
괜히 있는 것 같고. 조금만. 야, 내 방은 지금 왜.
<clears throat> 아침에 눈 떴더니 산이네. 그지 같네. 눈 뜨자마자 밥보단 낫다고? 이게 대체 뭐가 재밌는데. 그냥 하루 종일 산만 이렇게 그냥 존나 걷기 운동만 하는데 재미 하나도 없으니까 나 이제 내보내줘. 나 이제 갈 거야 이제. 알겠어? 갈 거야 이 새끼들아. 아 씨부레! 다 꺼내줘. 원래 그리고 크레바스 빠지면 사다리 놔주거든 새끼야. 아 씨발! 이 새끼 방송 켰냐? 꽃무리?
꼬마 오용? 아, 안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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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피하기, 피하기, 무빙.
아 이게 안 죽어?
아니, 무슨 클로이 여기까지. 너 왜 자꾸, 아, 씨부레! 잠깐만, 무빙. 야, 이 새끼야!
넌 못 가.
야, 이 새끼야!
넌 못 가. 평생 여기서 살아. 넌 못 가.
응, 방해받죠? 안 보이죠? 눈앞에 안 보이죠? 눈앞에 안 보이죠? 클로이 눈앞에 안 보이죠?
자다 깨서 목 다 잠겼죠? 자다 깨서 목 다 잠겼죠? 꽃무리?
없어. 눈덩이 없어. 없어.
졸라 많아.
있어.
난 졸라 많아. 아 씨발 다, 다 떴어. 아씨 아씨.
<laughs> 이런.
너 딱 기다려라. 아 씨야 졸라 가려가지고 씨. 됐어. 어 무빙 바보멍청아.
우리 저. 우와, 이걸! 이걸 버텼다. 너의 그런, 어? 요만한 화력, 어? 나한테 영향 일도 없어, 이 자식아, 어? 나이스. 숨이 태초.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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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움직여.
가자, 움직여.
가자, 움직여.
야, 클로이 너 어딘 줄 알아?
언니는 알아?
나 알아.
아는 거 확실히 체크포인트를 아는 거야? 정상을 아는 거야?
정상 느낌이야. 씨. 야, 떨어져 버려, 씨. <laughs> 아, 얘랑 같이 있으면 같이 죽으라고!
무슨 소리야, 언니는 서로 살려줘야지.
떨어져 버려, 거리. 야, 거리 조절하라고, 거리 조절, 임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고드름 나오면 둘 다 뒤지는 거요. 대단한데, 너?
아, 이 정도는 이제 슬 감 잡기 시작했다.
어제 들어보니까 꿈, 아!
<laughs>
둠칫, 둠칫.
빨리 살려줘, 언니.
둠칫, 둠칫.
가야 된다니까, 우리.
둠칫, 둠칫. 아, 미친, 씨발, 야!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또 존나 열받네. 아, 가자. 아, 나 씨.
슬슬 모이네.
대원분들 다 모였구만.
반갑다.
슬슬 모이네. 반갑다.
반갑다.
가보자.
반갑다.
운영자님 물 좀 주세요.
그 물, 눈덩이를 눈블럭으로 만든 다음에.
죄송한데 짬누님 마흔 살이에요. 그런 거 모르니까 정수기에서
<laughs>
아, 좀 와가리 해보세요 제발 이제 좀 들어보게.
따드세요. 아 예. 아 예.
<laughs> 눈블럭, 눈블럭 옆에 뭐라고 했다고.
야, 깨박이 폭탄 산다.
엉덩이를
깨박이, 야, 깨박이 쫄았다.
이 꾹다 타는 거 존나 웃기네.
야, 깨박이 쫄았어.
네.
쫄았다.
저 쫄았습니다. 제가 물 떠, 떠다 드릴게요, 누님.
아, 이게 또 은, 은근히 또 약하네 우리 깨박이가.
어?
아.
기세와 여백에서 너 밀렸다, 깨박이야.
어휴.
너 그 정도야?
어휴 한번 하니까 이래서 연하남은 귀엽다니까.
어?
응?
어?
맞아.
가와이네.
야, 깨박이야, 벌칙 점, 번지 점프 걸자, 번지 점프.
번지 점프가 미쳤나?
너 번지 점프 해봤어?
이래서 버추얼 카르텔이라는 게 진짜 있다니까.
당연히라. 미쳤나?
버릇해.
당연히
저것들은 그냥 어, 그래픽 쪼가리 띡 끼워두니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중앙게임 공게임 시간이잖아.
인간은 직접 뛰어야 되지만, 어? 아니 삭발한다는 것도 진짜 개에바야. 그리고 삭발하고 다시 붙이면 되잖아.
응?
어?
아니 내가 여기서 제일 똑똑하잖아. 그러니까 봤을 때 체크포인트 아까
아니야, 아니야.
야, 잠깐 타임.
깨박씨 그건 아닌 것 같아.
너가 제일 똑똑하다고? 야, 안 되겠다. 야, 야, 국룰 질문해야겠다. 안 되겠다.
안
야, 깨박아, 고조선 세운 사람 누구야?
태조 왕건.
와, 미쳤다.
음, 알았어. 정답.
야, 어떻게.
장난 이거 단군이잖아.
아니,
단군 신화 모르세요? 단...
재미란 거라고? 야, 그럼 고구려 세운 사람 누구야?
고구려가 고구려가 태조 아,
그거 야.
아, 진짜 레전드다, 쟤도. 어, 그럼 백제 누구게?
와.
백제는 누가 세웠게?
고구려 백제 신라. 신라가 먼저 삼국 통일했잖아.
신라는 누구게 그럼?
그러니까 백제부터 얘기하고 넘어가면 되지.
화백김치 모르니? 화백김치?
그러니까 백제 누가 세웠게?
백제가 아, 저 김춘삼인가? 백제가 누구였더라?
김춘산 씨는 누구야?
김춘삼인가? 저기 춘삼씨인가?
춘삼 영화 누군데?
쟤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채팅창에
안 가.
뭐?
정답 올라오는데 정답이 여러 개니까 대답을 못하고 있어.
약간 그럴듯한 거 중에 말한 거구나.
백제가 온조야?
온조왕이 온조왕이 누구 아들이게?
전 온조가 온달? 온달? 백제 팬이 아니야. 고려 팬이라고 그만해. 내가 한 명한테 물어볼게. 자, 꽃머리. 에디슨이 발명한 그게 뭐야? 제일, 제일 우리 인류에서 제일 발명. 에디슨이 최고 그 발명한 거. 모르지? 와, 이걸 모르네. 사람인가?
야, 내 머릿속에 역사를 다 넣어놨는데 왜 갑자기 이과 질문이 나오는 거야?
와, 와, 진짜 사람이 아니야.
나는 그 공부하는 것만 머릿속에 넣어놓는단 말이야.
사람이 아니야.
너 그러면 그거 누구 너 갈릴 갈리오 갈릴레오
와, 아니 이건 모를 수가 없지. 갈리오는 고려 체코 미드. 갈리오 영웅 출연 임마.
갈릴레오는 뭐야?
미드 체코.
<laughs>
갈릴 갈릴레오 갈릴레이 그분이 뭐 하시는
아,
와,
분인지 알아?
그치?
알지? 지구는 둥글다 임마. 모르니? 갈릴레오 갈릴레이? 확실한 건 꽃머리는 최 최고 멍청하고 내가 그나마 일, 이 등. 왜냐면 백제 팬이 아니었으니까.
확인했어.
백제, 백제.
아니 그.